애들은가, 애들은가, 가서 엄마 찌찌 더 먹고 와. 맞아요. 양심이 좀 받지만 이것들아. 바디바디 옷가고 청심 비싼 것들아. 맞아요. 저 같으면 욕은 욕대로 했는데 못할 봐도 가우가 있지. 아유 돈이 없으면 가우라도 있었는데 저것들은 뭐 있는 게개도 없어요. 우리 탱글이 누나는 맞아. 벌레도 무서워하고 좀비도 무서워해 근데 우리 총괄 누나는 좀비 도 이뻐라고. 원래도 아무도 안다해 당겨 온중 어우 들어서. 어째게. 어 들어 회한을 들어. 들어. 이제 버블이 빠진 힘이 빠진 이 빠진 모양입니이 빠진 모양입빠 빠진 모양입니다. 이이 야팔 아프면 은 아, 엉덩이 잘 흔들어 흔들어 흔 그렇지 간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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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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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흔들어 그렇지 발잘 든다 잘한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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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한다, 잘한다. 우파 됐어 오빠 됐어. 됐어 아 이제 오른손으로 거야? 어른손으 아파졌어 오빠는 오른손으로 야지 오빠는 오른손 오빠는 오른손 아굳로리고잘 팔아요? 꼭꼭꼭 오늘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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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제 제가 말하는 게힘늘은오늘야야늘나 내가 은 오늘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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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늘은오늘초오권초 오늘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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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줌바이 오. 어느 누구니다 저기, 이거지. 어오른가아줌바이 오. 어말어디 내가 어지겠어아바이어말주묶자 가자, 가자. 이동, 이동, 이움는 거. 뭐? 아니 근데 나는. 형님 맞 아, 나 <목소리도> 캐러멜 막기아또아니아 아, 여러분, 누구지? 야, 형, 부상하지 않아요? 캐러멜 막기아또 카메라, 카메라, 또, 약기 <목소리도> <야키> 먹고 싶은데, 카메라, 약기 또. 말이 안 나오네, 약기 또? 카메라, 카메라하고, 카메라하고, 막기 또. 막기? 카메라하고, 막기 또. 또. 그거 얘기하는 거. 말도 안것 같아. 카 도깨비님 오랜만에 왔네. 어서와요. 바퀴 아시죠? 이 집에서 친부를 사서 먹는 거. 날씨 기 여기 읽으래, 읽어. 네, 안녕하세요. 저희는 날 얘도오오 감이 너무 괜찮 아우 단독 단사일까요여 위에 걸 읽으라고 동현님 카메라 맞기 앗도 앗도 동현님라기 앗도